세 번째 Tomcat까지 기본 도색을 완료했고요. 잠깐 네 번째는 아직 고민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고민하는 와중에 미처 다듬지 않았던 부품을 다듬고 도색을 했습니다. 특히 랜딩기어 부품을 다듬고 도색을 했는데요. 비행기 모형에 있어서 랜딩 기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전시를 해놨을 때 모든 하중이 랜딩 기어에서 받기 때문에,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쭉 작업기를 보셨던 분은 알 수 있겠지만 미리 접착을 하고 도색을 하는 걸 선호하는데요. Tomcat은 동체 측면에서 랜딩 기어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접착을 하면 마스킹하고 도색하기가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서 이번만큼은 따로 도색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나중에 다시 조립을 하게 될 때 단단하게 잘 고정을 해서 전시를 했을 때 랜딩 기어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하중으로 한쪽으로 처지거나 하는 걸 감안해서 잘 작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상태에서 잘 건조시키고요. 나중에 이제 앞서 작업한 것들과 함께 톤을 맞춰가면서 워싱을 하고 다음 작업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준비토록 하겠습니다.